343페이지. 8월 1일 현금으로 받아 8월 1일을 한번 열어보자고요. 8월 1일. 여기는 안 나와 있죠. 그러면 메인 매출 전표에 8월 1일 보면 이렇게 임대료가 수익의 발생으로 대변에 잡힌 거예요. 차변에 입금, 입금, 현금, 현금이란 뜻이고 대변에 180만원 임대료가 잡힌 거예요. 10% 부가세 잡힌 거고. 그래서 180만원이 날짜를 보니까 8월 1일부터 2022년 7월 31일까지라고 돼 있기 때문에 1년치란 말이죠. 180만원이 1년치야. 나누기 12 하면 15만원 나온단 말이죠. 15만원 나오니까 8, 9, 10, 11, 12. 15만원 곱하기 5개월. 75만원 나오죠? 자, 여기 화면 봐봐요. 요게 대변의 임대료야. 대변에 지금 대변에 이거 대변 보이죠? 180만원이라는 임대료는 이번 연도에 볼 때 너무 많이 잡힌 거죠. 다음 연도 것까지 잡힌 거잖아. 75만원만 잡혀야 되는 거야. 75만원만. 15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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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월치만 잡힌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180에서 75만원을 빼면 105만원은 이번 연도 임대료가 아니다. 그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 전표에 12월 31일 날 차변에 임대료 75만원을 빼고, 75만원을 빼고 이건 다음 연도 임대료가 돼야 하기 때문에 선수수익으로 대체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105만원 대변에 먼저 받은 수익이다. 그래서 선수수익으로 처리하는 거예요. 선수수익으로.
105만 원 이렇게 처리한다는 얘기죠. 너무 먼저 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문제는 1번만 수동결산이고 따라서 재고자산, 대손설정, 감가상각, 무형자산, 퇴직급여, 법인세 등 이거 외워야 돼요. 2번 대손설정이고 3번 감가상각이니까 자동결산이에요. 손으로 한다 그러면 대손상각비, 대손충당금, 감가상각비, 감가상각 2개, 감가상각비, 감가상각 2개 3번 해야겠죠. 문제가 3개니까. 하지만 자동결산에 의해서 하는 건 화면 보면 결산자료 입력에다가 1월부터 결산자료 입력 열었어요. 1월부터 12월 결산자료 입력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1월부터 12월 열어서 외상매출금과 받으러음 잔액의 1%다 그랬어요. 외상매출금과 받으러음 잔액의 1%. 대손설정액은 쉬워요. 원래는 합계잔액 시산표를 열어가지고 원래는 이 합계잔액 시산표를 열어가지고 외상매출금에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봐요. 외상매출금에 1% 따져가지고 밑에 있는 금액을 빼고 받으러음에 1% 따져갖고 밑에 있는 금액을 빼고 이렇게 계산하는 건데 FAT나 TAT는 이걸 직접 계산해야 돼요. 하지만 얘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여기서 바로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상단에 보면 대손상각이라고 보여요? 이 대손상각에 이렇게 눌러요. 그래갖고 여기 1% 이렇게 찍으게 되면 1%, 2%라 그러면 2% 찍는 거고 1%라 그러면 1% 찍는 거고 여기다 찍으면 되는 거야. 그냥 퍼센테이지를. 그리고 얘네는 지워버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지워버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지워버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지워버리면 뭐하고 뭐만 남아요? 외상매출금과 받으러음만 남죠? 자, 우리는 어저께 이걸 업그레이드 하면서 덮어버렸기 때문에 이 금액이 맞나 봐야죠. 이 금액이 맞나. 왜냐하면 이걸 우리가 어저께 수정했잖아. 그죠? 아마도 어저께 엎어버리는 바람에 데이터를 엎어서 재생성하는 바람에 우리가 찍은 것이 다 덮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안 맞으니까 아마도 어제 안 오신 수민 씨는 맞게 될 거고 우리는 안 맞을 거예요. 자, 여기가 계산이 좀 틀려서 수정해 주자고요. 219만 3,220원이 나올 거예요. 어저께 만약에 업그레이드 안 했다면, 즉 문제를 덮으지 않았다면. 그리고 이 금액이 35만 7천원. 자, 이거는 이 대손 설정은 일반 전표나 메인 매출 전표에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거기서 잘못되면 이 금액이 틀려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게 지금 금액이 안 맞는 이유가 어제 마지막에 복습한다고 데이터를 덮었잖아. 그러면서 일반 메인 매출 전표가 싹 지워졌잖아. 그래서 이 금액이 안 맞으니까 이걸 살짝 맞춘 거예요, 제가. 결산 반영. 그러면 얘가 알아서 여기 판매비와 관리비에 대손상각에 이렇게 금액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대손상각에. 자, 3번. 결산일 현재 다음과 같이 제조원가 명세서와 손익계산서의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고자 한다. 자, 감가상각도 자동결산이죠. 제조부가 두 군데나 있기 때문에 상단에 여기 따라와 봐요. 경비. 경비에 감가상각비 따라와서 기계장치에 200만원, 제조부라고 써 있으니까 이 제조부에다 넣어줘야 돼요. 제조부에, 제조 경비 밑에. 경비 밑에. 기계장치 200만원 쳤죠? 차량 운반구에 350만원, 제조부에 차량 운반구 350만원. 비품은 영업부로 가죠? 비품은 영업부. 판매비와 관리비 쪽에 가서, 비품에 영업부 100만원. 이게 수기로 하면은 그냥 이거예요. 차변에 감가상각비 100만원, 대변에 비품 감가상각비에 100만원 직접 찍어도 맞다고 해요. 시험 볼 때 사실은. 자, 그러나 이런 대체 분개가 있기 때문에 직접 찍지 말고 우리가 자동 결산을 해라 그 얘기죠. 자, 전표 추가를 누르면 되는 거죠. 전표 추가. 전표 추가. 예. 그러면 얘를 닫고 일반 전표를 열게 되면 12월 31일 날 분개가 싹 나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대손상각비, 감가상각비 이런 분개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그거 외에도 이렇게 자동결산에 의한 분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번, 2번, 3번이 전표 추가까지 하면 9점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장부조회 2021년 5월 중 영업의 수익의 합계 금액과 영업의 비용의 합계 금액의 차이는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어요. 손익계산서를 열어보면 되는 거죠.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 클릭.
5월이니까 5월을 열면 이건 전기분이에요. 이쪽 건 전기분. 영업의 수익은 요 금액이 영업의 수익이죠. 요 금액이 영업의 수익. 그리고 영업의 비용은 요 바로 밑에 있죠. 영업의 수익이 이 금액이고 영업의 비용은 영업의 수익은 이 금액이고, 아, 5월 중이네요. 제가 잘못 봤네. 1월부터 5월을 보면 안 되겠네요. 1월부터 5월까지라고 보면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영업의 수익이 이 금액이고 영업의 비용이 이 금액인데 이 문제의 특징은 1월부터 5월까지 전체를 보면 손익계산서를 보는 거예요. 네? 그런데 문제를 다시 보니까 2021년 5월 중이라고 돼 있었어요. 그죠? 5월 중이니까 얘는 월계표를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월계표를 여기 5월 중이니까 월계표를 봐야죠. 월계표를 5월 달로, 월계표를 5월 달로. 여기 월계표 보이나요? 그래서 5월 달로 5월 5월. 그래서 쭉 내리면 영업의 수익이 이 금액이고 영업의 비용이 바로 밑에 있죠? 영업의 비용이 이 금액이고 이 금액. 그래서 빼게 되면 되죠. 빼게 되면 영업의 수익이 20만 원이고 영업의 비용이 13만 원이니까 빼면은 차이 나는 금액이 얼마 나온다? 7만 원 나온다. 자, 어쨌든 간에 선생님이 잠깐 실수를 했지만 5월 중이기 때문에 월계표를 본 거예요. 만약에 1월부터 5월까지 그러면 아까 손익계산서를 봐야 되는 거고, 2번 3월 중 대한전자에 결제한 외상매입금은 얼마인가? 거래처 원장을 보면 되죠. 외상매입금의 결제금액. 대한전자 거래처잖아요. 거래처 원장, 거래처 원장. 거래처 원장을 3월 중이니까 그냥 간단하게 3월 1일부터 3월 31일 계정 과목은 외상매입금, 외상매입금 물음표 이 말풍선 누르면 되겠죠. 거래처를 대한전자로 조회를 해도 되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해서 대한전자를 찾아도 되고요. 대한전자, 대한전자.
자, 결제를 했다는 뜻은 뭐예요? 외상매입금이 늘어난 거야? 외상매입금이 감소된 거야? 부채의 증가는 대변이잖아. 상품을 사고 외상으로 하다 그러면 차변의 상품, 대변의 외상매입금이잖아. 외상매입금이 늘 때는 부채의 증가기 때문에 대변이란 말이죠. 네? 그런데 결제했다는 얘기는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예금 뭐 이렇게 나간다는 거니까 결국에 결제는 차변의 금액을 물어보는 거다. 이 얘기에 차변의 금액을. 알겠나요? 그래서 부채의 감소는 차변이니까 차변에 여기 봐봐요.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니까 외상매입금 지급이 나오죠. 그래서 외상매입금 지급을 또 더블 클릭해 볼게요. 여기 화면 봐봐. 더블 클릭하니까 하단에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보통예금 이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외상매입금 지급은 1,000만 원이다 이 얘기예요. 1,000만 원이다. 다시 말하면 여기 봐요. 지금 이렇게 여기 돼 있는데 여기서 내가 지금 더블 클릭을 할게요. 더블 클릭. 그러니까 이게 나오고 얘를 또 더블 클릭하니까 밑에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보통예금 이거 나오죠? 그러니까 외상매입금을 갚은 건 차변이 되는 거야. 분개를 해보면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보통예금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1,000만 원이다. 그래서 2번은 1,000만 원. 3번 부가가치세 예정신고기간 중 면세사업의 수익금액은 얼마인가? 부가세 신고서를 열어보면 되죠. 부가세 신고서. 그래서 부가세 신고서를 열어서 부가가치세를 클릭. 부가가치세 신고서. 일기 예정은 3개월 단위로 1월 1일부터 3월 31일. 이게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여기 면세사업 수익금액은 여기 안 나와요. 어디 나오느냐? 여기 봐요. 상단에 여기를 눌러야지 돼요. 과세표준 명세를 누르면 면세사업의 수익금액이라고 여기 55만원 나오죠? 이렇게 과표를 눌러야지 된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나요?